남가주에 어젯밤부터 오늘 오전까지 많은 비가 내려 교통사고가 급증하고 진흙사태와 도로 범람 등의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보도에 이사면 기자입니다.
남가주에 어젯밤부터 이번 겨울 시즌에 가장 많은 양의 비가 내렸습니다. 캘리포니아 고속도로 순찰대 씨에이치피는 남가주에 어제부터 내린 폭우로 교통사고가 평소 세 배 이상 증가했고 엘에이 인근 프리웨이에서 어젯밤 일곱 시부터 자정까지 총 백육십오 건의 교통사고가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오늘 새벽 다섯 시부터 오전 열 시까지 출근 시간대에 지난주와 비교해 교통사고가 두 배 정도 늘었고 교통체증도 평소보다 심했습니다.
조금 좀 막히는 것 같았어요. 네. 이 바퀴가 미끄러지고 어, 또 그냥 시야가 좀 그러고 그러니까 항상 조심스럽죠.
아, 그냥 좀 막히네요.
밤사이 집중된 호우로 인해 산불로 피해를 입었던 지역은 진흙사태 우려가 컸는데 듀알테 지역은 멜 캐년 길을 따라 걷잡을 수 없이 진흙이 흘러내려 인근의 밸리뷰 초등학교가 휴교했습니다. 또한 사우스 엘몬테 지역을 샌 가브리엘 강물이 불어나면서 여성 두 명이 고립됐었으나 오늘 아침 여덟 시 조금 넘어 엘에이 카운티 셔리프국 구조 헬기가 동원돼 안전하게 구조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비는 멈췄지만 강한 바람을 동반해 오늘 기온이 내려가면서 주민들은 추위를 체감하는 하루였습니다.
비 오는 날 따뜻한 국물 먹고 싶죠. <laughs> 시래기 국국 먹고서 설렁탕 먹고 싶고 그래요. 예.
아, 정말요?
추울 때 따뜻한 음식 생각나서 사신 거예요?
네.
네.
커피 마시니까 좋잖아요. 아, 딸이 따줘서 지금 타줘가지고 우유 타가지고 지금.
국립기상청은 크리스마스 이브에 한 차례 소나기가 내릴 뿐 올해 안에 다른 비 소식은 없고 한동안 밤 최저기온 사십 도 초반대를 유지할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Tonight there could be some snow up in the um, mountain areas. Near sixty degrees with a low um, in the high thirties.
LA18 프라임 뉴스 이사면입니다.